안녕하세요. 토요일 밤 비밀스러운 사연을 읽어드리는 비밀일기입니다. 저는 오늘의 DJ 비밀정원의 통통 튀는 콩식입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읽어드릴게요. 1759년 왕비로 책봉된 정순왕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승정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도승지입니다. 제가 이 사연을 보낸 이유는 영조 35년 51세 연상인 영조와 혼인한 정순왕후에 대한 간택설을 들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승정원일기 영조 35년 6월에 보시면 정순왕후의 간택에 대한 내용이 간략하게 적혀 있는데요. 야사를 기록한 대동기문에서는 더 자세한 이야기를 알 수 있습니다. 2020년에 생각해보면 15살에 60대와 결혼하는 것이 말도 안 되는 것이지만 정순왕후가 얼마나 현명했는지 들어보시면 어떻게 간택이 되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이 자리에 직접 나선 것은 과인이 하문하고 싶은 것이 있어서이다. 방석에 각자 아버지의 이름을 적어 두었다. 각자 아버지의 이름을 찾아서 앉도록 하여라.
네.
네.
헌데 김안구의 여식은 왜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냐?
제가 서 있는 이 자리가 제 자리임은 알고 있으나 제가 어찌 아버지의 이름 앞에 앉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저희 부친의 이름에 차마 앉을 수 없어 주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예사롭지 않은 정순왕후의 품격이 느껴지는데요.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 조선, 아니 그 이상의 것들에서 가장 깊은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산이 가장 깊다고 생각합니다. 산은 높기만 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높은 산일수록 가장 깊은 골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물이 가장 깊습니다. 바다는 끝도 없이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끝도 없이 깊기도 합니다.
구름이 가장 깊습니다. 구름은 가장 높은 곳에 있으면서 백성들을 내려다봅니다. 또 물을 내리고 바람을 불어 땅을 풍요롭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현명한 생각들이로구나. 허면 김안구의 여식은 가장 깊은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하문하시니 감히 답하건대 인심이라고 생각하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세상에서 가장 깊은 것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모두 측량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깊고 넓어 그 깊이를 측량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 인심입니다.
허면 두 번째로 꽃 중에서 가장 예쁜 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가장 예쁜 꽃은 복숭아꽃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숭아꽃은 아름답기도 하지만 과실의 맛도 좋기 때문입니다.
저는 매화꽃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매화꽃은 언 땅에서도 예쁜 색이랑 좋은 향기로 봄 소식을 가장 먼저 알리기 때문입니다.
모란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란꽃은 붉고 아름다운 색으로 보는 이의 기분을 좋게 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꽃은 목화꽃이라고 생각합니다. 목화꽃은 물론 자체로도 아름답지만 그 이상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상의 의미라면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다른 꽃은 일시적으로 피어 마음을 즐겁게 해줌에 불과하지만 목화는 꽃이 지고 나서 솜을 만들어 백성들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추운 겨울은 굶주린 백성에게 있어 가장 힘든 시기일 것입니다. 가진 것이 없는 백성일수록 더 목화의 소중함이 간절할 것입니다. 하여 목화가 가장 아름다운 꽃이라고 답하였습니다. 정순왕후는 어린 나이에도 현명한 지혜를 가지고 있었군요. 저는 정순왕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해를 품은 달에서 명연기를 펼쳤던 배우 김유정 양이 생각났는데요. 드라마 속 허연우처럼 총명한 아이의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정순왕후의 간택일화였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찾아오는 비밀정원의 비밀일기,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비밀일기의 콩식이었고요. 청취자 여러분, 몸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